어, 아직도 있었네.
오! 어머! 성아야.
나가는 길을 못 찾은 거야?
너의 마음으로 가는 길을 못 찾았어 아직. 또라이인가? 네가 걱정돼서 어떻게 나가냐 내가. 응?
왜 나를? 너 아까 지연이 얘기를 했었지?
어.
그럼 나 좀 도와줄래?
당연히 도와줘야지.
걔를 좀 찾아봐야겠어.
그래. 같이 찾자 우리. 나 얘랑 같이 다니면 되는 거야 이제? 자기야. 이제부터 자기라고 불러도 될까? 어? 우리 오늘부터 1일이냐? 사랑한다. 사랑한다고.
비켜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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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줘.
어? 나 차였어. 비키래. 사랑한다니까 비키라잖아. <laughs> 나 차였어. 아씨, 이쁘면 다야? 야! 야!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아! 또라이인가? 미안하다, 야. 아, 가라, 그냥. 미안하다. 응. 좋아, 좋아, 좋아.